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들. 자, 삼부토건 주가 자체가 지금 N자 파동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N자 파동 자체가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이거는 세력 파동이다라고 제가 말씀 좀 드리는데, 지금 세력 매집 신호까지 뜬 상태니까 지금 세력들이 지금 매집과 소화 과정을 지금 반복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지금 이 삼부토건 자체가 재건주죠. 재건주. 이 재건주 자체는 전쟁, 이 전쟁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전쟁이 지속되고 있는 이 와중에는 재건주가 지속적으로 띄워줄 수 있는 그런 이슈들, 이런 관심도 자체가 지속적으로 계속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이 보시면은 이 삼부토건이 재건주에 합류가 됐을 때 한번 튀어주고, 그리고 컨소시엄에 가입을 하면서 수도에 대한 재건 MOU 체결을 했을 때 한 번 더 튀어주고, 또 우리나라 정부 자체가 이 윤 대통령이 삼부토건에 대해서 언급을 했을 때 한 번 더 튀어주고, 그 다음에 아무런 이슈도 없이 조정장을 좀 맞다가 우리나라 정부가 검토에 들어가겠다, 재건에 대해서 검토에 들어가겠다 해서 이 조정장이 멈췄죠. 그리고 나서 협력단을 꾸리고 이 재건에 대해서 사전 답사에 들어간다고 하면서 다시 한 번 더 주가가 반등이 시작이 됐습니다. 이 삼부토건에 대한 협력단 자체가 이번에 방문을 마쳤죠. 자, 한국 기업인들 그리고 우리 정부 사람들과 이 우크라이나 방문을 좀 완료를 했습니다. 그러면서 젤렌스키 대통령을 만나서 재건협력에 맞손을 잡았죠. 전 세계적으로 이 첫 번째로 들어간 게 우리 한국입니다. 한국. 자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젤렌스키 대통령 자체에 대한 그 재건주의 수주 자체가 우리나라로 쓸어담는 그런 모습들이 아주 아주 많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네요. 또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이끄는 재건협력단 자체가 13일에서 14일 키이우를 찾았죠. 그래서 젤렌스키 대통령이 철도, 공항, 댐 등 재건협력의 6대 프로젝트에 지금 수주를 좀 줬습니다. 그러면서 우리나라 윤석열 대통령도 23억 달러 공여 협정을 지금 체결을 했죠. 그래서 23억 달러라는 재건 예상을 좀 더 이렇게 발언을 했기 때문에 지금에 대해서 이 삼부토건의 주가 자체도 지금 다시 한번 더 들썩들썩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입니다. 이 삼부토건 같은 경우가 제가 5월 22일이죠. 5월 22일에 제가 설정한 이평선값과 함께 이 상승 전 신호가 겹쳤을 때 제가 신호 추천주 한번 드렸었는데, 추천 매수가 1,450원, 추천 매도가 4,000원, 예상 퍼센트 범위 30%로 자율 매도하세요라고 제가 이렇게 추천 한번 드렸었죠. 자, 이런 추천주 제가 포착이 될 때마다 전부 다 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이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. 바로 이 시크릿 종목입니다. 자, 이 시크릿 종목 자체가 우리 여러분들이 아는 대시세 종목이죠. 이 대시세 종목 자체가 이 12월 달 안으로 약 700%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다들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이라고 문자만 주셔도 제가 이렇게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 다들 받아가시기 바라겠고, 이 주가 자체가 완전히 바닥권을 형성하고 있고 지금 5일선 추세도 아주 아주 좋습니다. 지금 전망도 좋고 앞으로 이 테마성도 지금 뛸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진입을 해두시는 걸 추천을 좀 드리겠고, 이 원래 들어갔던 시크릿 종목 자체가 6월 7월 달에 이렇게 정리를 했죠. 이 6, 7월 달에 정리했던 종목들도 600%의 수익을 냈던 만큼 이번에도 700%의 수익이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니까 다들 숫자 파일하고 문자 주셔가지고 빠른 진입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삼부토건에 대해서 상승의 이유, 그리고 이 앞으로의 이 주가 추세 같은 거를 좀 알아봤으니까 이 RSI 멀티 차트를 좀 보면서 어떤 식으로 주식의 이 주가의 흐름이 좀 가는지 좀 봐야겠죠. 일단 1차적으로 제가 설정한 구간 내에서 지금 선들이 놀고 있기 때문에 무슨 타점이다? 이 매수 타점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고, 자, 제일 중요한 게 RSI 이 추세선이랑 추세 지속선입니다. 이 추세선 자체가 제가 설정한 라인 위에서 놀고 있죠. 라인 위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상승 추세가 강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고, 이 얼마나 지속이 되냐라고 이렇게 보려면은 지금 이 주황색 선 자체가 이렇게 파란색 선 위로 골든 크로스가 나면서 놀고 있어야 됩니다. 아직까지는 데드 크로스가 나지 않은 상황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추가적인 상승력이 분명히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들이고요. 자, 이 5월 중순부터 시작됐던 이 상승 추세, 이 추세 지속선 자체도 5월 중순에서 올라와줬죠. 그러면서 6월 거의 말까지, 자, 6월 말까지 위에 있던 모습들도 좀 보일 수 있고요. 자, 이런 것들만 좀 봐도 5월 중순부터 6월 말까지, 5월 중순부터 6월 거의 말까지 이 정도의 추가적인 상승력은 분명히 RSI 차트를 봐도 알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만큼 지금의 자체에서는 추세가 그렇게 세진 않아도 어느 정도 상승 추세가 강해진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네요. 자, 그러면서 이 삼부토건 같은 경우가 이렇게 급등 신호를 띄워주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이게 빨간 색깔 급등 신호가 제일 중요하다고 그랬죠. 자, 이런 급등 신호가 뜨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? 자, 다들 이 금양 아시죠? 금양. 자, 이 금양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값과 함께 지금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, 상승 전 신호, 이 급등 신호까지 정말 깔끔하게 물려줬죠. 자, 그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? 이 상승세 이어지다가 제가 또 누누이 말씀드리는 부분이 주가는 올라가면은 떨어지게 돼 있다. 자, 그러면서 이 파동들이 죽는 구간 바로 매수 타점이다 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자, 이 매수 타점에서 이 세력들도 매집을 한번 한 모습을 볼 수 있고, 자, 그 뒤에 이 제일 중요한 신호죠. 이 제일 중요한 이 급등 신호, 이 급등 신호까지 떠주면서 정말 엄청난 상승력 이뤄내면서 지금 이렇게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그런 종목이죠. 자, 그러면서 이 매도 타점은 도대체 어떻게 잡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, 이 5일선, 이 5일선이 확 꺾일 때, 이 5일선이 확 꺾이던가 이 11선과 5일선이 맞닿는 부분에서 이 매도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라고 제가 이렇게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. 자, 그럼 우리는 이 신호들로 이용해서 이 밑에서 샀다가 이 위에서 팔고, 이 밑에서 샀다가 이 위에서 팔고, 또 밑에서 샀다가 위에서 팔고가 가능해지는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저희는 계속적으로 이 세력들과 같이 위쪽에서 팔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저희가 먹을 수 있다라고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또 이 덕양산업조차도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에서 지속적으로 세력들이 매집을 한 모습을 볼 수 있다가 지금 이렇게 최근에 이평선 위로 이 캔들이 튀면서 이 상승 전 신호와 함께 이평선이 지금 맞물렸죠. 자, 그러면서 이 상승세가 강하게 나오면서 그 뒤에 이 급등 신호, 이 급등 신호들이 엄청나게 터져주면서 이 덕양산업도 엄청난 상승세를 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
또 이 우리의 우량주, 이 대형주, 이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이평선과 함께 이 상승 전신호, 이 상승 전신호가 지금 맞물렸죠. 자, 그리고 나서 이 상승세 엄청나게 강해지고 바로 이 급등 신호, 이 급등 신호가 딱 떠져주면서 지금 또 엄청난 상승세 이어지다가 이 파동들 형성이 되죠. 그리고 이 파동이 죽는 구간, 이 파동이 죽는 구간에서 이 급등 신호가 한 번 더 떠져주면서 이 10만 원 하던 주식이 자, 최고가 28만 9천 원, 28만 9천 원대까지 엄청난 상승력, 이 신고가까지도 갈 정도로 정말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고 할 만큼 이 신호들만 정말 잘 타면은 또 좋은 수익도 볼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리는데, 자, 그런 것처럼 이 삼부토건도 충분히 한 번 더의 급등 신호를 이용을 해서 또 한 번의 추가적인 상승력 분명히 가능하다. 이 5,000원, 최고가 5,500원까지도 분명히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 좀 드릴 수 있는데, 자, 이런 신호들 빨리빨리 포착을 하셔야지 대응을 좀 빠르게, 빠르게 할 수 있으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화살표 신호랑 이평선 수치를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가지고 계시면 정말 좋으신 게 본인들 HT에서 딱 키시거나 모바일 딱 키시면은 바로바로 이렇게 신호들이 떠주기 때문에 대응하기가 엄청나게 빠르시겠죠. 또 이 화살표 신호가 이 급등 신호가 떴을 때, 그리고 화살표 신호가 이평선 신호가 겹쳤을 때만 좀 들어가 계셔도 어느 정도 상승 모멘텀 느끼면서 좋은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니까요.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이거 설정하는 법이나 모바일에 설정하는 법까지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다들 설정해 두시길 바랄게요. 자, 그럼 삼부토건에 대해서 RSI 추세도 봤고 앞으로의 이슈적인 부분도 봤습니다. 그럼 5일선 추세 자체도 지금 완전히 데드 크로스가 됐지만 이 60일선과 맞닿았기 때문에 지금은 이 전망을 좀 살펴봐야 되는데, 자, 그러기 위해서는 이 동향을 좀 살펴봐야겠죠. 지금 동향들 자체도 외인들의 수급량과 기관계들의 수급량이 아주 좋습니다. 그러면서도 개인들의 수급량도 다시 돌아오고 있죠. 140만 주 이상 또 지금 순매수세가 나오고 있는 와중이기 때문에 지금 외인들의 수급량과 기관계들의 수급량들이 자꾸 돌아오고 있다는 거는 기업적인 가치와 앞으로의 삼부토건에 대한 전망이 아주 좋기 때문이죠. 지금 댐이 많이 무너지고 있던 상황입니다. 지금 이 댐 자체가 무너졌던 우크라이나죠. 이 댐을 빨리빨리 재건을 해야 되는 지금의 이 댐에 대한 수주를 받아왔기 때문에 삼부토건의 댐 이 건설, 뚝방 건설 기술력이 좋아요. 그래서 이 삼부토건도 같이 수주가 밀려올 가능성들이 많고, 자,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과 기관계들의 수급량들이 엄청나게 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앞으로의 이런 전망대만 좀 봐도 상승 여력을 충분히 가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네요. 저희 삼부토건 같은 경우가 이 대응만 좀 잘하시면 엄청나게 좋은 수익도 모을 수 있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데, 원래 주식이라는 게 절대 한 방에 100%, 200% 이렇게 올라가지 않아요. 주식은 올라가면 내려가고 내려가면 올라가고, 자, 이런 게 차트예요, 차트. 자, 그러면서 500%, 2000% 수익 내시는 거죠. 자, 그럼 도대체 이 삼부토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?
이 삼부토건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렇게 대응 자료 준비해 놨으니까요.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 한 통 주셔가지고 전부 다 이 대응 자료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거 쭉 읽어보시면은 목표가랑 타점들 전부 다 적혀 있으니까요. 어느 타점에서 들어가야 되고 어느 목표가에서 나와야 되는지를 확인을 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것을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. 또 이 9월 15일 오늘이죠. 이 주식이라는 게 변동성이 많은 큰 만큼 제가 또 하루하루 삼부토건에 대해서 대응 자료 다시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받아가시던 분들도 대응이라고 문자 한 통 주셔가지고 어느 부분에서 나와야 되고 또 어느 부분까지 또 올라갈 거며 또 앞으로의 모멘텀 상승 추세 또 재건에 대해서 수주량은 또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것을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런 대응 자료나 이런 화살표 신호들만 좀 이용을 해도 8월 말부터 들어갔던 종목들을 이렇게 좋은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고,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사용하시면서 좀 더 좋은 수익 나시라고 제가 이 수식값이랑 검색식, 매매법, 차트 타점 번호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니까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이슈나 뉴스 이런 것들이 터지고 나서야 이 유튜브 찾아보시고 이 차트 보시면 이미 급등하고 있고, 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어느 타점을 찾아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, 이 유튜브에서 주식 알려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저렇게 이야기하는지 항상 궁금하시잖아요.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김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유튜브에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주식이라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이 변동성이라는 게 너무 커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쓰면 조금 더 정확해질까 뭐 그런 생각으로 이 유료 유료 리딩, 유료 검색기, 유료 검색식, 유료 정보 이런 거에 돈 쓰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발 그런 거에 돈 쓰지 마세요. 이제는 이 본인들이 직접 하실 줄 아셔야 돼요. 뭐 요런 곳에서 정보 받으시는 분들 지금 계좌 한번 확인해 보세요. 뭐 계좌 만족하시나요? 그냥 제가 직접 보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따라만 하세요. 제가 못해도 애들 과자값이라도 벌 수 있게 해드릴게요. 제가 이 차트 분석만 정확하게 12년 동안이나 했어요. 얼마나 노력한 값이겠습니까? 이제 뭐 차트만 보면 뭐 흐름이니 기류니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이 컴퓨터가 발전한 만큼 이 데이터베이스로도 찾을 수 있어야 돼요. 이제는 이슈몰이 당하시면 이 계좌 작살 나는 거예요. 자, 차트 보시면 화살표가 이렇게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. 이 화살표가 제가 바로 수백, 수천 번 설정하면서 찾은 이 황금 수식값들이에요. 이 파란색 화살표가 세력 매집 신호, 이 빨간색 화살표가 급등 신호, 그 다음 이 노란색 화살표가 상승 전 신호인데 여기 보시면 이 분홍색 선 보이시죠? 이 분홍색 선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 값이에요. 이 이평선 값도 몇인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. 우선 최근 급등한 유니온 머티리얼 보시면 이 매집 신호, 상승 신호, 이평선 이 보시면 매집 신호, 상승 신호, 이평선 물리면서 바로 급등 나와줬고, 이 금양도 이거 보시면 매집 신호, 상승 전 신호, 급등 신호 나와주자마자 바로 이렇게 우상향 하나가 신고가 찍어버리는 거예요. 저는 이때 와, 이렇게 예쁘게 화살표가 나올 수 있나, 이렇게 예쁘게 이평선이 물릴 수 있나, 와, 이런 종목은 무조건 상승 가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종목이에요. 다음으로 이 EV 첨단 소재를 봐도 이 상승, 매집, 매집, 상승 이 신호 딱 나오고 이평선 물리자마자 급등 신호 나오고 바로 급등 가는 거고, 이 덕양산업도 보시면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바닥 그리다가 막 바닥권에서 기다가 올해 3월 말에 크로스 올라가면서 상승 신호 나오다가 급등 신호 빠바방 터지는 거 보이시죠? 이 수식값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부 선물로 드릴게요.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막 다 드릴 수는 없고 어느 정도 드리고 나면 이 영상 내릴 거니까
늦지 않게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8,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이 종목들 어떻게 찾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 비싼 검색기 쓰시지 마시고 그냥 본인들 쓰는 이 HTS 검색기 쓰세요. 이 보시다시피 제가 검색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. 이 중에 제가 보내드린 수식값이랑 맞는 게 이 10% 이상 거저먹기 이 검색식인데, 보시면 이렇게 이 매수자리 누르기만 하면 나오게 다 만들어 놓았어요. 제가 수식값에 맞는 조건식 검색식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
늦지 않게 위에 보이시는 제 이 번호로 숫자 8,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세요.
그리고 이 HTS 사용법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설정하는 법이랑 차트 보는 법 강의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뭐 이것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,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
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, 자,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.
제가 최근에 이 텔레그램 채널 한 개 만들었는데 이쪽으로 종목 보일 때마다 지표랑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올 한 해도 시드 많이 올려서 연말에 축배 같이 들어보자고요. 다 연락 주셔서 이 정보들, 이 설정값들, 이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시고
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숫자 8이라고, 숫자 8이라고
문자 한 통만 주시면 이렇게 새로운 매집 신호, 급등 신호, 상승 전 신호 설정하는 법, 설정값, 수식값 다 보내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.